김덕희 교수님은 주식으로 순식간에 이십팔억을 벌었다가 순식간에 십억 빚을 지고 노숙자가 되어 자살 시도를 일곱 번이나 했지만 결국 빛 대신 예수님을 만나 대학 교수로 인생 역전을 경험하신 분인데요. 대학 교수가 된 노숙자의 한 편의 영화 같은 인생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중앙대 경제학과를 졸업한 나는 구십 년대 초반 중국에서 인형과 유모차를 수입해 큰 돈을 벌었다. 크리스마스나 어린이날에는 현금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들어왔다. 이렇게 밀려 들어오는 돈은 당연히 내 인생을 순방향으로 이끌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다. 젊었을 때의 성공은 재앙과도 같다는 어느 명언처럼 이런 성공은 내 인생의 지옥문이 열리게 했다. 갑작스레 들어오는 돈은 남자를 망친다고 나 역시 여지없이 망가진 것이다. 대학 동창들은 경제학과를 나와 주로 증권회사나 은행에 근무하고 있었다. 친구가 말했다. 덕희야, 이제 현금도 좀 있으니 너도 주식 투자를 해봐. 이십 대 후반의 나는 바로 주식을 시작했다. 천만 원 투자한 돈이 금세 삼천만 원이 되었다. 이것 봐라 하는 마음으로 오천을 넣었더니 이억이 되었다. 아파트 한 채에 일억이 되지 않던 시절에 이억이라니. 신세계를 만났다. 이 신세계는 나에게 무한한 쾌락을 주었다. 별 노력 없이 벌어들인 갑작스러운 돈은 나를 황홀하게 만들었다. 하고 있던 사업은 마치 정지된 기차처럼 답답하게 느껴졌고 나는 주식이라는 고속열차에 올라타고 싶었다. 사업을 정리한 자본금 이억으로 펀드 회사를 만들어 운영했다. 처음엔 승승장구했다. 엘지 정보통신을 이만 원에 사서 십만 원에 팔았다. 이를 계기로 작전주에 뛰어들어 자본금 이억이 이십팔억까지 불어났다. 그 당시 주택은행이었던 지금의 국민은행에 김덕희 이름으로 이십팔억이 있었다. 나는 통장을 볼 때마다 그저 웃음이 나오고 기뻤다. 육삼빌딩을 지나면서 일 년만 잘 투자하면 육삼빌딩이 내 것이 되리라 확신했다. 처음부터 일확천금에 성공한 나는 무엇이건 할 수 있다는 전능감에 사로잡혔고 이 전능감은 나를 결국 파멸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었다. 나는 일 년에 열 배짜리 작전주에 가담했고 그저 계속 잘 될 것만 같은 확신에 휩싸여 이십팔억이라는 돈을 몽땅 베팅했다. 하지만 운명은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만만하게 보았던 삶에 징계라도 내려지듯 악령의 서막이 시작되었다. 돈을 번 속도만큼 잃는 것도 빨랐다. 외국인 투자자가 중간에서 장난질하며 이익을 챙겨 빠져나갔고 이십억이 육 개월 만에 사라지더니 남은 팔억이 사억이 되고 사억이 이억이 되고 이억은 일억이 되고 결국은 깡통을 차게 되었다. 이때라도 그만두었어야 했는데 그럴 수가 없었다. 일확천금이라는 중독에 빠진 나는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처럼 죽음을 향해 질주하게 되었다.
집을 팔아 전세로 가고 전세금을 빼 주식에 몽땅 투자했다. 결국 그 전세금마저 날리고 월세로 가고 아들의 돼지 저금통까지 찢어서 주식에 쏟아부었다. 금융권에서 받을 수 있는 대출이란 대출은 모두 받고 돈이 될 만한 것들 모두 담보 잡혀 싹 다 날리고도 정신을 차릴 수 없었다. 대출받은 돈을 다 날리고 부모님께 손을 벌려 받은 삼억을 탕진하고 처가에서 돈을 빌려 일억을 또 탕진했다. 주식 투자가 아니라 주식 투기, 도박 중독자가 된 것이다. 친척, 친구, 이름만 아는 지인 등 가릴 것 없이 모두 연락해 마약 중독자가 마약을 구걸하듯 돈을 구걸했다. 당시 주식, 아니 정확히 말해 한탕주의는 나에게 우상과도 같았다. 그 우상을 버리라고 하면 죽음을 선택할 만큼 나는 주식에 미쳐 있었다. 결국은 사채까지 손을 댔지만 그조차 실패하자 독촉에 시달리다 못해 신장 매매까지 하게 되었다. 신장을 떼는 조건으로 오천만 원을 요구했고 매매꾼들은 중국에 가서 신장을 떼야 한다고 해서 인천을 통해 밀항하게 되었다. 배가 출발하려는 순간 경찰에게 발각되어 출항하지 못했는데 그때 밀항에 성공했다면 신장만 떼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장기를 떼버려 나는 죽었을 것이다. 중독이란 이렇게 무서운 것이다. 죽음이 무서운 게 아니라 주식을 못하게 된다는 그 상황이 가장 큰 공포였다. 내가 차도 없이 걸어다니며 고생하는 것이 불쌍하다고 처가에서 아반떼 자동차를 사주셨는데 이것조차 사채꾼에게 오백만 원에 잡혀먹고 그 돈을 또 주식에 쏟아 넣었다. 돈을 순식간에 날렸다. 나는 아내에게 다시는 주식을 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열 번 이상, 그중 세 장은 혈서로 썼지만 주식으로 한 번만 돈을 불리면 이런 혈서도 무용지물이 될 거라는 믿음에 나는 혈안이 되어 있었다. 이십 대 후반에 시작한 주식에 대한 이 광기는 삼십 대에 이르기까지 내 아까운 젊음을 앗아가 버렸다. 남은 돈과 가산을 모두 탕진하고 삼십팔 세 궁여지책으로 선택한 것이 학습지 교사였다. 새로운 세계에 대한 열정으로 열심히 일해 일 년 동안 지점 일 위를 놓치지 않았고 전국 최우수 교사상도 받게 되었다. 삼 년간 이 생활이 이어지며 학습지 교사로 안정될 무렵 주식 충동이 미라가 부활하는 것처럼 되살아났다. 다시 주식 계좌를 개설했고 따고 이름을 반복하며 언젠가는 크게 딸 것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겨우 자리 잡은 학습지 교사 생활은 엉망으로 변해갔다. 다시 빠져들었던 주식은 빨리 큰 돈을 벌겠다는 조급함으로 이번에도 역시나 실패했다. 모든 희망이 사라져 자살을 기도하게 되었다. 한 번은 술 취한 밤에 숨을 쉴 수가 없는 공황장애의 고통이 찾아왔다. 넥타이로 옷장 속에 있는 봉에 목을 맸다. 그러나 옷걸이 봉이 끊어져 실패했다.
또 한 번은 영화에서 본 것처럼 욕조에 물을 받아두고 왼쪽 손목을 그었다. 욕조는 피바다가 되고 그렇게 죽어가는 순간 중학교에 다니던 딸이 욕실 문을 부수며 소리쳤다. 아빠, 돈은 잃어도 좋으니 살아만 계세요. 응급실로 실려가며 봉합수술을 하고 그렇게 또 자살에 실패했다. 또 한 번은 비가 몹시 내리는 날 아파트 옥상으로 올라갔다. 십 층 계단에 쪼그리고 앉아 막걸리 두 병을 마시고 뛰어내렸지만 큰 나뭇가지에 엉덩이가 걸리면서 나는 또 살았다. 그때의 후유증인지 비만 오면 왼쪽 엉덩이가 아프고 시리다. 죽지도 못하고 살아난 나는 아버지가 장남 주시려고 준비해 두신 땅 문서를 훔쳐서 담보대출을 받아 이억 오천을 베팅했다. 일주일 만에 또 날렸다. 이렇게 부모 속을 썩이며 지내던 어느 날 어머니가 폐암 진단을 받았다. 주식만 대박 나면 엄마의 병은 내가 고칠 수 있다는 강박적인 생각으로 점점 더 수렁에 빠져들었지만 육 개월 뒤 어머니는 돌아가셨다. 나는 엄마의 시신 앞에서도 뒤돌아서 주식 시세를 확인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인간이 아니라 한탕주의 악마에 사로잡혀 미친 짐승이었다. 오죽했으면 장남을 당신 목숨보다 더 소중히 생각하는 아버지가 나의 이런 꼴을 보시고는 농약 두 병을 사오셨다. 한 병은 너를 낳은 내가 마시고 한 병은 네가 마시고 같이 죽자. 네가 죽어야 이 모든 파장이 끝날 것 같다. 살아있어선 끝이 나지 않는다. 아버지가 진짜로 농약을 마실 때 나는 농약병을 쳐서 깨뜨렸다. 아버지가 마시면 나도 마셔야 하기 때문이다. 살고 싶다는 욕망보다 주식으로 다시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한탕주의 열망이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그때쯤 몽롱한 정신 상태로도 나는 감지하게 되었다. 이것은 지옥으로 가는 사망의 길이다. 내 집으로 돌아와 이판 사판이라는 생각으로 하루 백 번 넘게 사고팔기를 반복하며 주식 노름꾼으로 지내게 되었다. 주식 한 방이면 모두 해결될 거라는 기대로 삶을 연명했다. 주식시장은 그야말로 일확천금을 노리는 내 돈을 먹는 하마였다. 나는 그 하마에게 갖다 바치기 위해 돈을 구하다가 처가에 손을 벌렸다. 장인 장모님은 그래도 자식이라고 일억을 빌려주시며 절대 주식하지 말고 성실하게 공부하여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라고 하셨다. 주식 악마에 사로잡혀 있던 나는 건성으로 네 라고 대답한 후 바로 일억을 주식 계좌에 이체했다. 일억이 없어지기까지 삼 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다. 빚이 육억으로 늘어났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돼! 아내는 나를 집 밖으로 내쫓았다. 그렇게 나의 노숙 생활은 시작되었다. 정처 없이 걷다가 도착한 곳이 수원역이었다. 그곳이 나의 제이의 집이 되었다. 노숙자들도 나름의 문화와 서열이 있다. 고참은 안쪽 박스에서 자고 신참들은 구걸하여 얻은 담배와 술을 고참에게 상납해야 했다. 나는 지는 것은 못 참는다. 노숙자들과 목숨을 걸고 싸워 우두머리가 되었다.
노숙자는 하루하루 산다. 시간 가는 것도 모르겠고 어차피 내일도 오늘과 똑같을 테니 걱정할 필요도 없다. 인생의 목적은 구걸에서 얻는 천 원짜리 한 장, 오직 그것뿐이었다. 소주 한 병에 모든 시름을 잊는다. 당시 내 눈에는 살기가 가득해 역전 화장실에 비치는 내 모습은 내가 봐도 무서울 지경이었다. 일말의 수치심이 남은 터라 얼굴을 가릴 요량으로 수염을 길렀다. 이런 생활 중 가장 힘든 것은 어둠의 공포와 끔찍한 추위였다. 온갖 스트레스로 대상포진이 오고 갖가지 질환으로 손끝에는 항상 핏물이 고여 있었다. 눈이 몹시 내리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평소처럼 술을 먹고 수원역 화장실 빈칸에서 잠을 청했다가 새벽 추위에 잠이 깼다. 화장실 벽면에 있는 낙서가 눈에 들어왔다. 세잎 클로버의 꽃말은 행복이라는 글이었다. 그 문구를 읽는 순간 나도 모르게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고 혀를 깨무는 통곡으로 입에서는 핏물이 흘러나왔다. 세잎 클로버는 어디에나 있다. 흔하다. 세잎 클로버의 꽃말은 행복이다. 행복을 찾으려면 어디서나 가능했다. 네잎 클로버는 행운이지만 아주 드물다. 나는 네잎 클로버의 행운만을 쫓다가 세 잎의 행복을 다 짓밟아 버렸다. 가족과 일, 친구와 건강. 나는 한탕주의에 미쳐서 모두 다 짓밟아 버린 것이다. 애통하다. 나에게 다시 세잎 클로버의 행복을 준다면 네잎 클로버의 행운을 포기하고 행복을 잘 간직하겠다 결심하며 통곡했다. 며칠 후 사촌 동생이 수소문해서 수원까지 나를 찾아왔다. 동생은 목사였다. 불교 집안에서 재수없게 예수 믿는다고 내게 많이 욕을 먹었던 동생이었다. 나는 사촌 동생의 결혼 소식을 듣고서도 예수쟁이가 결혼한다고 가지도 않고 축의금도 내지 않던 형이었다. 그 동생이 형이라고 찾아와 피고름 맺힌 대상포진 상처에 손을 얹고 하나님, 우리 형님을 살려주세요 통곡하며 기도했다. 내 눈에서도 뜨거운 눈물이 흘렀다. 동생은 자신의 교회로 가자고 했다. 나는 염치가 없었지만 못 이기는 척 대전으로 따라갔다. 교회에 가서 따뜻한 물로 샤워나 한번 했으면 하는 바람뿐이었다. 처음 보는 재수씨는 내게 위로의 말을 많이 해주었다. 하나님은 온 천하보다 아주버님을 더 소중하게 여기세요. 고맙고 기뻤다. 그곳에 일주일 머문 후 동생의 신학교 동기인 목사님이 노숙자와 알코올 중독자를 위한 쉼터를 운영하고 계시다고 하여 라파 공동체로 들어갔다. 내 나이 마흔두 살, 이제 노숙자 쉼터에서 생활하게 되었다. 입소하던 첫날 목사님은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냐며 이곳에서 쉼을 가지라고 말씀해 주셨다. 그런 말씀들이 내게 큰 위안이 되었다. 목사님은 사비를 들여 불면증에 시달리는 내게 정신과 치료를 받게 해주셨고 그 덕에 오랜만에 단잠을 잘 수 있었다. 입소 후 이십 일 만에 처음으로 예배당에 들어가 보았다.
십자가를 보는 순간 뜨거운 서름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하나님, 당신이 천지를 창조했고 전지전능하시다면 나 좀 살려주세요. 그러면 내가 믿어드릴게요. 통곡했다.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게 되었다. 주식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단번에 큰 돈을 벌겠다는 욕망과 욕심이 인간을 망치려는 악마의 미끼요, 병이요, 죄임을. 몸과 마음이 점점 회복되어 갔다. 이 주식 중독의 병을 고쳐서 나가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육 개월을 보냈다. 육 개월 뒤 하나님은 드디어 나를 뜨겁게 만나주셨다. 만남이란 어떤 인격체와 마주 대한다는 뜻이다. 살아계시고 거룩하시고 사랑 많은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셨다. 새벽 기도 시간 뜨거운 불덩어리가 가슴을 치고 밝은 빛이 내 어깨를 때리면서 이사야서 오십칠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과 내게 직접 하시는 말씀이 들려왔다. 인간의 탐욕스러운 죄 때문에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나는 너를 고쳐주고 위로해주고 인도해주겠다. 너뿐만 아니라 네 주변에 평화를 심어주겠다. 하지만 다시 한탕주의 도박에 손을 댄다면 너는 악인이 되어 평생 요동치는 바다와 같은 고통 속에서 평안히 쉬지 못할 것이다. 정말 놀라운 것은 이 말씀을 나 혼자 듣고 전율을 느끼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함께 기도하시던 목사님이 지금 하나님이 덕희 형제한테 하시는 말씀을 들었다며 내가 들은 것과 똑같은 내용을 말씀하셨고 앞줄에 앉아 계셨던 사모님도 자기도 들었다며 똑같은 내용을 말씀하셨다. 아, 진짜구나. 환청이라면 혼자서만 들을 뿐이지만 진짜 하나님의 메시지라면 마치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던 것처럼 여러 사람이 들을 수 있을 것이다. 잘 따지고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내 성격을 아시는 하나님은 이렇듯 내가 절대 부인하지 못하도록 두 증인을 세워 내게 확언하셨다. 그렇게 거듭남을 겪고 나는 일 년 만에 다시 가정으로 돌아오게 되었다. 라파 공동체의 목사님은 당분간 머리를 쓰는 직업보다 몸의 고생을 통해 맑은 마음을 가지라고 조언하셨다. 내가 새로 얻은 이름이 순종이었기 때문에 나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광명시에 있는 떡공장에 취직했다. 평생 몸 쓰는 일을 한 적 없는 나는 죽을 만큼 힘들었다. 아침부터 쌀가마니를 나르고 떡판을 나르고 기계를 닦으며 삼 년 육 개월의 공장 생활을 버텨냈다. 유일한 기쁨은 교회 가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위로받는 일이었다. 기도는 나에게 버틸 힘을 주었다. 떡공장에서 기계 열 대가 돌아가는 소음 때문에 난청이 생겼지만 이런 것들이 지금은 영광의 상처가 되어 내가 힘들었던 과거를 잊지 않고 되새기게 도와준다.
어느 날 항문에서 뭔가 딱딱한 것이 잡혔다. 순간 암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떡공장에서 조퇴하고 병원에서 진찰을 받으니 다행히 암이 아니라 무거운 것을 많이 들어 치핵이 내려앉은 것이라 했다. 수술을 받고 나니 힘을 쓸 수가 없어 떡공장 생활을 삼 년 육 개월 만에 그만두고 다시 백수가 되었다. 어느 날 구로에 있는 취업 박람회에서 일자리를 찾다가 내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소리를 들었다. 젊은 남자 상담사가 내 이력서를 보더니 툭 던진 말이었다. 선생님은 직업 상담사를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상담이라면 내가 자살을 일곱 번이나 시도하고 온갖 풍파를 겪은 사람이니 잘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너무 기쁜 나머지 박람회에서 가장 가까운 관악 고용센터로 가서 즉시 직업 상담사 강의를 듣게 되었다. 마흔일곱 살에 인생을 바꾸는 기적이 시작된 것이다. 그때부터 나는 하루하루 천국의 계단을 올랐다. 낮에는 공부하고 밤에는 물류센터에서 돈을 벌었다. 저녁 일곱 시에 출근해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 상하차 일을 했고 일당 오만 원을 받아 아내의 머리맡에 놓아두었다. 아내는 변화된 남편의 모습을 보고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었다. 그때 나는 아내에게 이런 부탁을 했다. 이제부터 나를 교수라고 불러줘. 나는 반드시 교수가 될 거야. 아내는 어이가 없는지 쓴웃음을 지으며 그때부터 나를 교수님이라고 불러주었다. 사람은 불러주는 대로 변한다는 말처럼 나는 육 개월 후 직업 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이천십이 년 십일월부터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다. 이력서를 오백 통이나 복사하여 서울 경기 지역의 모든 직업 상담사 훈련기관에 뿌렸더니 광명에 있는 교육원에서 연락이 오고 평택 서정리에서도 강의 의뢰가 왔다. 천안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도 전 과목 모두를 강의하게 되었는데 내 수업을 듣던 수강생 이십 명 전원이 일 차와 이 차에 동시 합격하는 기적이 일어났다. 고용노동부 역사상 전무한 일이었다. 그 일로 신문에 나오게 되고 고용노동부 최고 강사상을 받자 대학마다 러브콜이 들어왔다. 취업 관련 교양 과목을 맡아 대학 강사 생활이 시작되었고 그 다음 해 겸임 교수가 되었다. 도박 중독자의 노숙자였던 내게는 정말로 크나큰 신분 상승이었다. 내 인생 후반부가 축제처럼 시작되었다. 나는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교수가 되겠다고 매일 다짐했다. 한창 바쁘게 활동할 때는 광명 집에서 출발해 제주도에 있는 한라대에서 오전 강의를 마치고 비행기를 타고 청주에 내려 오후 강의를 하고 총알택시를 타고 천안으로 가서 야간 강의를 하며 하루 열 시간의 강의를 소화해냈다. 그래도 전혀 힘들지 않고 감사하며 기쁘게 생활했다. 내 말에서 한 명이라도 희망을 얻고 살아갈 힘을 얻는다면 그것이 내 삶의 존재 이유가 될 것이다.
세잎 클로버의 의미는 행복이다. 네잎 클로버의 의미는 행운이다. 행운은 아주 가끔 온다. 거기에 골몰하면 중독으로 빠지기 십상이다. 하루하루 성실하게 의미를 추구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사는 행복이 인생의 꽃이다. 나는 앞으로 행운밭보다는 행복밭을 가꾸며 살 것이다. 나는 다시는 도박 중독에 빠지지 않기 위해 매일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 기도하고 조깅하며 하루를 열고 있다. 아내와의 관계도 오늘 좋았다고 해서 내일도 좋으란 법이 없다. 그래서 매일매일 나는 이 바쁜 일정 속에서도 아내를 위해 설거지를 해주고 아내에게 축복의 말을 한다. 내가 받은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만나고 도박 욕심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영혼으로 살 수 있게 된 것이다. 진리 되신 예수님을 알면 그 진리가 너를 자유롭게 할 것이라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의 말씀 그대로 말이다. 제자들이 이렇게 묻는다. 어떻게 하면 취업할 수 있어요? 답은 간단하다. 이력서를 천통 넣으면 취업이 안 될 수가 없다고 나는 말한다. 그러나 힘든 일이 싫고 이력서 쓰기가 귀찮고 면접 떨어지기가 두려우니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무엇이건 덤벼보아야 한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 하셨지만 그러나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언제나 돈은 아니라는 것이다. 돈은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다. 인간은 창조주로부터 숭고한 사명을 부여받는다. 그 사명을 다 해나가는 삶이 진정 짜릿하고 행복한 것이다. 나는 학생들에게 돈보다 의미를 찾으라고 한다. 돈만 추구하면 결국 악마가 뛰어놀기 좋은 토양이 되어 한탕주의 투기에 빠지게 된다. 인생은 한탕의 대박이 아니라 매일매일 천국을 향해 한 걸음씩 올라가는 계단이다. 그리고 인생은 재미가 아니라 의미다. 재미란 의미가 있다는 뜻이다. 앞으로 나는 천국의 계단을 한 단계 한 단계 밟고 음미하며 살아갈 것이다. 지금 이 천국이 죽어서 저 천국까지 이어질 생각을 하니 행복하고 감사하다. 보통 주식으로 큰 돈을 번 사람들은 한탕주의를 노리지 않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느긋하게 기다린 사람들이더라고요. 지금 어떤 지옥에 빠져 있더라도 진리 되신 예수님을 붙잡으면 자유로운 천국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한 걸음씩 성실하게 걸어 천국 계단으로 올라갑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천국의 기쁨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해요.